한 번 빠지면 못 나오는 유부녀의 사랑. 만나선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녀의 손끝 하나, 숨결 하나가 나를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끌어내렸다. 처음엔 가벼웠다. 그녀는 웃을 때마다 세상을 잊게 만들었고 나는 그 미소 하나에 목숨을 걸었다. 하지만 알았다. 그녀는 이미 누군가의 아내였다는 걸. 그때부터였다. 이 사랑은 죄였고 동시에 벗어날 수 없는 늪이 되었다. 이건 단순한 외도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사랑이었다. 유부녀에게서 헤어나지 못하는 이유 세 가지를 알아본다. 3위. 말하지 않아도 통한다. 남편에게선 느낄 수 없던 대화. 눈빛 하나로 서로의 마음을 읽는다. 2. 죄책감이 쾌락이 된다. 금기일수록 더 끌린다. 사랑과 죄 사이에서 흔들릴수록 그 감정은 더 뜨거워진다. 1위. 진심으로 사랑해버린다. 처음엔 외로움이었지만 이젠 진짜 마음이 되어버렸다. 돌아갈 수도 멈출 수도 없다. 누군가는 불륜이라 욕했지만 그녀에겐 그 사랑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. 한 번 빠지면 못 나오는 이유는 단 하나. 그 사랑이 너무 진짜였기 때문이다.